여러분, 두 가지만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발 중국산 TV는 피하세요. 저도 1년 전 중국산 QLED 샀다가 돈만 날렸습니다. 뉴스에서 나왔죠? 가짜 QLED. 화면은 칙칙하고 몇 달 안 돼서 고장났죠. 둘째, 삼성과 LG TV가 무조건 비싸다? 아닙니다. 타이밍만 잘 맞추면 생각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어요. 물론 중국산보다야 비싸죠. 하지만 가성비라는 게 가격만 싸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50만원짜리 중국산이 성능이 형편없으면 그건 싸구려지 가성비가 아닙니다. 200만원짜리 대기업 TV가 300만원 값어치를 한다면 그게 진짜 가성비죠. 오늘은 중국산은 깔끔히 제외하고 삼성과 LG의 진짜 가성비 65인치 TV를 소개해드립니다. 분명 도움이 될 거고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구경이라도 꼭 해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모델은 LG 4K QNED TV입니다. 혹시 QNED라는 용어가 낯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간단히 말하면 LG가 quantum dot과 nanocell 기술을 합쳐 LED 백라이트에 적용한 한 단계 위의 고급형 TV입니다. 색 표현력은 물론이고 블랙 컬러 표현도 일반 LED TV보다 훨씬 섬세합니다. 이 제품의 강점 중 하나는 바로 색 정확도입니다. nanocell과 quantum dot 필름이 함께 적용돼 화면이 선명하고 색감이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알파5 프로세서가 탑재돼 보는 콘텐츠에 따라 화질과 사운드를 알아서 맞춰주죠. 사운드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음성과 배경음을 분리해서 들려주는 기능 덕분에 대사는 또렷하게, 배경음은 한층 풍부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OTT 앱 지원 역시 기본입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등을 리모컨 하나로 바로 실행할 수 있어 편리하죠. 또 dynamic tone mapping 기술이 장면별 밝기와 명암비를 세밀하게 조정해 어두운 화면에서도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게임 기능도 잘 갖춰져 있어 게임 optimizer를 통해 장르별 화면을 빠르게 변경할 수 있고 VRR과 싱크 옵션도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특히 dark room 모드를 켜면 조명이 어두운 환경에서도 장시간 플레이할 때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결국 LG QNED는 선명한 4K 화질과 실속 있는 가격을 함께 챙기고 싶은 분께 제격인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삼성 4K QLED TV입니다. 쿠팡 기준으로만 리뷰가 2,800건이 넘는 이미 시장에서 성능과 만족도가 검증된 인기 모델이죠. 중소기업 TV도 가성비가 좋은 경우가 있지만 솔직히 삼성이 주는 브랜드 신뢰도는 다른 차원입니다. 특히 TV처럼 장기간 사용하는 가전은 초기 가격뿐 아니라 사후 관리, 내구성까지 생각해야 하죠. 이 모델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dual LED입니다. 장면의 특성에 따라 백라이트 색온도를 자동으로 바꿔주는데 덕분에 화면의 색감이 훨씬 자연스럽고 입체감 있게 표현됩니다. 예를 들어 노을 장면에서는 붉고 따뜻한 기운이 살아나고 밤하늘이나 바다는 시원하고 청량하게 표현되죠. 그냥 화면이 선명하다 수준이 아니라 보는 순간 장면의 온도까지 느껴지는 듯한 색감입니다. 여기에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가 실시간으로 화면을 분석합니다.
해상도, 색상, 밝기, 명암비를 알아서 최적화해주기 때문에 넷플릭스, 유튜브, IPTV 같은 스트리밍 콘텐츠에서도 화질 차이를 즉시 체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화질 영상도 최대한 선명하게 보정해주는 upscaling 능력이 훌륭해서 오래된 영화나 방송도 깔끔하게 감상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제품이 QLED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이유, 바로 quantum dot 기술입니다. 10억 가지 색상을 표현할 수 있어 스포츠 경기에서 잔디의 초록, 선수 유니폼의 원색, 관중석의 다양한 색상이 번짐없이 생생하게 보입니다. 사운드 쪽도 만만치 않습니다. 무빙 사운드 기능이 화면 속 사물 움직임에 맞춰 소리를 함께 이동시켜 주거든요. 예를 들어 오토바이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가면 소리도 같이 이동해 더 몰입감 있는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대사와 효과음을 구분해 더 선명하게 전달하는 기능이 있어 액션 영화나 스포츠 중계에서 현장감을 높여줍니다. 디자인은 TV가 인테리어라는 말을 실감하게 만듭니다. 두께가 얇고 super slim bezel 덕분에 화면만 떠있는 듯한 느낌을 주죠. 벽에 걸면 마치 액자처럼 보이고 스탠드로 두더라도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아 깔끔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제품의 85인치 버전을 직접 사용 중입니다. 처음엔 이 가격에 성능 괜찮을까 싶었지만 몇 달 써본 결과 화질, 시야각, 반응 속도 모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집에 오는 손님들이 꼭 이거 얼마냐고 물어볼 정도로 존재감이 확실한 TV죠. 결국 이 모델은 화질, 사운드, 디자인, 브랜드 신뢰도까지 다 챙기면서도 가격까지 합리적으로 잡은 제대로 된 가성비 QLED TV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모델은 LG 4K LED TV입니다. 대기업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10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어 LG니까 믿고 산다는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죠. 이 TV의 핵심은 7세대 알파5 AI 프로세서입니다. 영상 장면에 따라 화질과 사운드를 자동으로 최적화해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HDR10 Pro 기술이 탑재돼 있어 밝은 장면은 더욱 화사하게, 어두운 장면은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표현합니다. 실제로 보면 화면의 깊이감이 살아나 입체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사운드 면에서도 강점이 뚜렷해요. 버추얼 서라운드 기능이 적용돼 마치 방 안에 여러 개의 스피커가 배치된 듯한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AI가 장르별로 소리를 자동 조정해줘 뉴스에서는 목소리가 또렷하고 영화나 음악에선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 하나 편리한 점은 조도 센서 기반의 밝기 자동 조절입니다. 낮이든 밤이든 혹은 조명이 켜져 있든 꺼져 있든 주변 환경을 감지해 화면 밝기와 색온도를 알맞게 조정해줍니다. 덕분에 눈부심이나 어두움 없이 언제나 최적의 시청 환경을 유지할 수 있죠. LG의 브랜드 신뢰성과 부족함 없는 성능, 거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모델이기 때문에 실속과 안정감을 동시에 원한다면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모델 모두 대기업의 안정성과 품질을 갖추면서도 가격까지 합리적인 제품들입니다. 중국산 싸구려 TV 사서 두 번 돈 쓰는 실수는 이제 그만하시고 한 번에 제대로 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각 모델의 최저가 링크 남겨뒀으니 구경이라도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더 유익한 영상 준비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